그야말로 AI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그 발전의 중심에는 이 세 사람이 있었죠. 그리고 여기 미래의 주인공이 있답니다.
제가 지금 구산중학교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는 에이아이로 무려 대통령상을 받은 친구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 친구들이 누구일지 제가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에?
네?
대통령상이요?
대통령상을 받았다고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아, 저희 지금 live 투디 animating을 할 건데 사람 표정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어떤 움직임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하고 있었어요.
이 중학생들이 만든 에이아이는 바로 독거노인을 위한 에이아이 아바타입니다.
네, 여기 있는 인공지능 아바타한테 직접 자신의 고민거리랑 걱정거리를 이야기하면 대답해주면서 위로를 해줄 거예요.
에?
음, 아, 나 요즘 너무 힘들게 살고 있는데 이제 어떡하면 좋아?
요즘 많이 바쁘고 힘들어서 우울했겠네. 그럴 때는 스스로를 너무 몰아세우지 말고 잠깐이라도 나에게 쉬는 시간을 주는 게 중요해.
진짜 편안하게 위로를 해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와,
특히 정서적 교류 중심의 기술을 구현해 높은 점수를 받았답니다.
딱 받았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처음엔 저도 못 믿었어요. 주변 지인분들이랑 가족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그때서야 아, 내가 진짜 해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저희가 과학 토론회에 참가했었는데 그 토론회에서 이제 인공지능 볼리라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여러 가지 인공지능 기술을 합쳐서 이렇게 직접 듣고 말하고 생각해서 위로를 해주는 이 인공지능을 개발하게 되었어요.
똑똑한 친구들이네요.
대통령상을 수상한 중학생들은 학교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줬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고 말합니다.
네.
연구하면서 이거를 개발하는 그 자체가 저희 교육의 방향이랑 일맥상통하게 되어서 되게 가치 있는 결과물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음. 맞아요.
한편 AI 시대에 필요한 과학, 수학, 역량을 고취시키기 위한 인천과학대제전과 인천수학축전이 동시에 열렸습니다.
지금 제가 인천과학대제전 수학축전에 왔는데요. 보니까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기대돼요!
네! 많이 기대돼요!
이거 거의 저희가 거의 한 다섯 달 가량 준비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거의 반년 준비했네요.
아, 네, 그럼요, 그럼요.
오.
인천 지역 모든 초중고 학생들과 전국에서 과학, 수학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다 모였다는데요.
인천과학대제전에서는 학생들이 직접 기획한 체험 부스를 운영하며 실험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모두들 오늘 행사에 기대감과 설레임이 함께하는데요.
학생과 학부모, 시민 모두가 읽걷쓰 기반으로 학교에서 활동한 수학과 과학의 결과물을 체험하는 배움의 장입니다.
에이아이 교육 시대 공부의 비밀.
읽고
걷고.
걷고, 쓰고.
쓰고,
읽걷쓰란 관찰을 통해 질문을 찾고 이를 탐구하며 행동하는 교육을 말한답니다.
이런 AI 시대에 읽걷쓰 교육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AI 시대에서 조금 활용하려면 에이아이에게 명령어를 넣어야 되는데 그 명령어를 넣을 때 문해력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잘못된 입력을 줬다면 그걸 알아차리고 더 옳은 정보를 찾아서 거기다가 넣는 그런 기술이 중요해서 그런 것 같아요.
AI 시대의 학생들이 그냥 컴퓨터 속에서만 그거를 경험하는 게 아니라 직접 체험을 하고 경험을 해보는 의미 있는 활동이 중요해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읽걷쓰를 실천하고 있는 학교를 찾아가 봤습니다.
여기서 되게 특별한 수업을 하나 한다고 하는데 제가 궁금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얼른 교실 안으로 슬쩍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 보니까 지금 집중력 있게 다 같이 뭐 하고 있는데 이거 무슨 수업이에요?
아이들은 문제를 풀고 에이아이가 그 아이들에게 너는 이 부분이 좋다 아니면 이 부분이 약하다라고 진단을 해줍니다. 그러면 약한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 문제를 스스로 학습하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머.
오, 이런 것도
직접 도전에 나서봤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문제인데요.
저 첫 문제부터 막히는데요.
<laughs>
오랜만에 어, 잘 풀고 있네. <laughs> 어, 잠깐만. 일 번 문제 풀었어요.
어, 저기 잠시만요. 이거 커닝하시면 안 돼요. <laughs> 지금 개별 맞춤으로 진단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커닝하시면 안 됩니다.
아, 걸렸네.
네.
머리 한켠에 고이 간직하던 수학 지식을 쥐어 짜내보는데요. 아우, 보기만 해도 어려워 보입니다. 과연 결과는 십 점 만점에 삼 점 실망입니다.
집중력 풀가동 써놓고.
처참하네요, 처참해.
개개인의 능력을 진단해 에이아이가 맞춤형 문제를 내주기도 한다고요.
한 번도 본 적 없는 문제도 봐서 이런 게 시험에 나오면 아, 잘 적응이 되겠구나라는 생각했어요.
이번에 찾은 곳은 과학 중점고등학교. 과자가 들어있는 비커에 압력을 가하고 있었는데요. 어, 마치 연구실을 방불케 하는 모습입니다.
무슨 실험이에요?
저희가 에베레스트 산 정상에 가게 되면은 어떻게 이제 초코파이를 이제 얼마나 압축시켜 놓아야 저희가 온전한 초코파이를 먹을 수 있을지 부피를 관찰해보는 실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결과값을 빠르게 도출하기 위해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다는데요.
전문 분야에 대한 지식은 한정적이잖아요. 하지만 에이아이는 지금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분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의 폭을 넓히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AI 교육 시대로 수업의 모습은 달라졌지만 기초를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그래서 인천과학대제전과 인천수학축전의 일환으로 과학과 수학을 쉽게 이해시키기 위해 준비된 여러 부스들, 직접 돌아다니며 학생들의 관심을 끌기도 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와, 오늘 무슨 부스 운영하세요?
동물 탈까지 쓰고 콘셉트를 끝까지 유지하는 열정이 대단하죠?
어디서 하세요? 오늘 얼마나 기대되는지 한번 몸으로 표현해 줄래요? <laughs> 와, 방금 보셨어요?
어?
그 물대포가 나오는데요, 저기?
본격적인 탐방에 앞서 시선을 확 잡아끈 곳이 있었으니 도넛 모양으로 연기가 뿜어져 나오는 대포!
어? 오, 신기해요.
하늘을 날아다니는 도넛에 신이 났습니다.
도넛 대포다.
어. 아니, 이 대포 보고 제가 달려올 수밖에 없었거든요.
네.
이거 뭐예요?
어, 이거는 공기를 압축해가지고 베르누이 원리로 어, 도너츠를 발사해주는 그런 장치고 대형으로 좀 만들어서 아이들 좀 재밌게 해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만들어 왔습니다.
어. 빠른 공기일수록 압력이 낮아지는 베르누이의 원리. 그 덕분에 공기 도넛이 쏙 날아가는 거랍니다. 비행기가 이륙하는 것과 비슷하대요.
오, 보셨어요? 엄청 멀리 나가요.
신기한 구경도 했겠다. 이제 부스를 살펴볼까요? 직접 만지고 눈으로 보며 과학을 몸으로 익히는 학생들. 아이와 함께 온 이 학부모는 인천과학대제전과 인연이 깊다는데요.
학생들도 인천과학대제전 많이 참여하러 왔었는데요. 부모가 돼서 진짜 아이 데리고 오니까 새롭기도 하고 어렸을 때 생각도 나면서 좀 설레고 그러네요.
어, 직접적으로 보고 체험하고 만지면서 두뇌 발달에도 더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고 더 많은 관심이 생길 것 같습니다.
오, 완성! 성공!
직접 그림을 그리고 창작 활동을 하며 과학과의 거리를 한 걸음 더 좁히고 재미있는 미니게임들을 통해 과학의 원리를 한 번 더 생각하는데요. 과학이 아직 어렵게만 느껴지는 초등학생들은 부모님과 함께하면서 과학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나갑니다. 수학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아이디어를 낸 학생들도 있었는데요.
수학을요?
책을 펼쳐봐, 숫자 위로 걸어봐, 세상이 보여. 읽으면 알게 되고 걸으면 느껴져 쓰면서 자라나는 수학의 꿈.
다들 잘하죠?
어떻게 해서 이렇게 플래시몹 공연을 하게 되신 거예요?
아, 저희가 사실 작년에도 이 수학축전에 참여한 적이 있었는데 올해도 이렇게 크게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이번에는 저희가 한번 플래시몹을 제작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한번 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이렇게 부호를 넣어서 한번 몸으로 표현해보았습니다. 박수치며 뛰어봐 즐거운 수학에
함께 박수치며 뛰어봐 즐거운 세상으로 가자.
이번 축제를 통해 학생들이 과학과 수학을 공부가 아닌 삶 속의 즐거움으로 경험하길 바랍니다. 또한 에이아이와 융합된 과학 수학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스스로 미래를 설계하고 도전하는 주도적인 인재로 성장하기를 기대합니다.
AI 교육 시대를 주도하는 과목인 과학과 수학. 어렵게만 느껴지던 과목들이 경험을 통해 더 친근하게 다가오는 시간이었습니다. 읽걷쓰 교육을 통해 한층 더 성장한 학생들, AI 교육 시대의 미래 인재로 거듭날 학생들의 찬란한 앞날을 응원합니다.